예, 오늘 부족한 저한테 이 귀한 자리 마련해 주셔서 어, 영광스럽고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 한국조직학회 회장님, 한국행정개혁학회 회장님, 이사장님, 그리고 귀한 시간 내주신 두 분 의원님, 그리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 그리고 또 오프라인으로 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뭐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제가 바로 저 발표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저 어, 통계 수요자로 평생 살다가 통계 공급자로 부호가 바뀐 것은 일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 년밖에 안 된 사람이 뭐 느낀 게 그렇게 많다고 기조 발표까지 할 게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일 년 동안 어찌 보면 밖에 있었기 때문에 내부에서 조금 덜 보이던 걸 볼 수 있었던 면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감히 어, 생각드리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국가 데이터 거버넌스를 어떤 식으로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 제 뭐 부족한 소견입니다. 그래서 현재 모습과 어, 부족하지만 제가 느끼기에 정상적인 국가 증거기반 정책을 위해서 꼭 가야 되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감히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통계가 기본적으로 분산형 통계 체계입니다. 그 말씀은 어, 국가중앙통계기관인 통계청이 있지만 통계청이 직접 생산하는 통계는 육십육 종뿐입니다. 어, 통계청이 이른바 승인 통계를 지정해서 관리하는 통계가 천이백 종이 넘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전 부처에 걸쳐 있습니다. 어, 국내 정책 운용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와 에스디지, 넷제로, 탄소 이런 것 관련해서도 여러 부처가 공유된 통계가 물 흐르듯이 어, 활용되는 구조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현재 구조는 어, 어떻게 보면 과거 우리가 못 살 때 경제가 제일 중요했고 통계도 경제 통계가 제일 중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계청이 현 기재부의 경제통계국으로 시작해서 어, 조금 커져서 현재 기재부의 외청으로 있습니다. 경제 통계로만 한정해도 어, 여러 부처에 걸쳐 있습니다. 당연히 뭐 말씀 안, 어느 부처인지 안 드려도 아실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통계청, 국가통계의 중요한 영역은 삶의 질, 사회, 환경 해서 경제의 범위를 훨씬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레거시에 의해서 기재부 외청으로 있는 현재 통계청의 구조와 현재 통계청이 반드시 해야만 하는 각종 통계의 현실과 너무나 큰 갭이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노인분들이 고령화 속도가 제일 빠르고 어, 육십 이상 인구를 보면 일 년에 옛날 우리가 육십만 대군이라고 했는데 육십만 대군씩 늘어납니다. 일 년 만에. 일 년 전이 일 년 후의 모습과 너무 빠르게 변합니다. 이런 가운데 노인 빈곤화율은 오이시디 통계에 의해서 평균적인 나라의 세 배 가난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 구조 때문에 어, 투표권은 상대적으로 나이 드신 분들한테 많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두 가지 문제 때문에 어, 연금개혁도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짐작합니다. 어, 연금개혁이 됐든 노인 일자리 대책이 됐든 복지정책이 됐든 노인의 실태 파악이 먼저입니다. 팩트 퍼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저 외람된 말씀이지만 학교에서 경제학 가르칠 때 이런 노인에 대한 포괄적인 연금 통계가 당연히 구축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노인이 이렇게 가난하다는데, 노, 노령화 속도가 이렇게 빠르다는데 노인 스스로 각종 공사적 연금을 연결해서 어느 정도나 은퇴 후에 스스로 income generator를 할 수 있는지 당연히 파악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통계청 와서 보니까 제 기대가 빗나갔습니다. 파악이 안 돼 있었습니다. 일 년 전부터 그래서 포괄적 연금 통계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어, 했습니다만 그거 연결하는데 일 년 넘게 걸렸습니다. 어, 또 사회통합지표, 오이시디 성장의 기본적인 캐치프레이즈가 포용적 성장입니다. 포용적 성장을 하려고 그러면 삶의 다양한 지표들이 연결돼서 종합적으로 봐야 됩니다. 여기서 자기 데이터를 보라고 하는 개인들만 my data 개념 비슷하게 봐서는 유엔에서 얘기하는 Leaving No One Left Behind 여기에 맞지가 않습니다. 민간에서는 원하는 사람 사이에만 계약을 체결해서 각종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만 국가 통계라고 하는 것은 전 국민을 커버해야 되고 당연히 대표성이 있어야 되고 누구 하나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민간의 통계와 국가 통계는 너무나 다릅니다. 가계부채 통계, 최근에 가계부채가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다고 생각, 많이들 얘기합니다. 통계청에서는 한국은행, 금감원과 함께 가계금융복지조사를 일 년마다 실시해서 부채 통계를 파악합니다. 표본이 이만 가구입니다. 전수와는 너무나 거리가 멉니다. 한계가 당연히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도 표본을 이용해서 가계부채 통계를 냅니다.
통계청에서는 훨씬 더 잘 할 수 있습니다. 왜 잘 할 수 있냐면 통계청만이 뭐 특별한 노하우가 있어서가 아니라 국가기관으로서 유일하게 전국민의 리스트를 인구 총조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부처의 행정자료와 크로스 체크를 할 수 있는 인력과 경험과 그 역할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통계청은 전수 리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어, 이런 면에서 가계부채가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도 통계청이 전체 가구에 대해서 가계부채 실태 파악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이 역시 통계청의 힘만 가지고 할 수 없습니다. 자료가 연결이 돼야 됩니다. 국제사회와 관련된 에스디지라든가 넷 제로 이런 것, 우리 정부가 국제사회에 다 약속한 겁니다. 이 약속 어길 수 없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런 자료가 당연히, 어, 연계가 되고, 어, 정책 당국에서는 정책 목적으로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걸 보지 못하면, 어, 통제나 모니터링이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예, 현재 통계 모습입니다. 분산형 국가통계 통계 체계하에서 국가통계를 엑셀 스프레드시트에 비유해서 말씀드리면 각각의 행에는 전국민 리스트가 있습니다. 오천이백만 개 정도의 행이 있고 기업의 경우에는 육백칠십만 개 정도의 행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열에는 각 부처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소득에 대한 정보, 어, 그리고 교육에 대한 정보, 또 고용에 대한 정보, 각각 정보가 나눠져 있습니다. 이것이 검은색 칸막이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필요에 따라서 협조가 되는데 그 협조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시급한 노인연금 연결하는데 일 년 넘게 걸리고 있는 것이 현재 모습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데이터를 뭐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만 크게 삼 분해 보겠습니다. 민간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일부 겹치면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국가의 통계 데이터가 있습니다. 민간 데이터의 경우에는 통신이나 신용카드나 여러 가지 음성, 영상, 텍스트 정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최근에 deep neural network model 같은 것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도 필요하고 이 훈련된 결과를 이용해서 맞춤형 서비스도 제공하고 이런 산업 발전을 정부에서 뒷받침하는데 이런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기부에서 잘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하는 데이터 기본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공 데이터를 보면 공개되는 부분과 공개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개되는 부분은 예산 집행 내역, 그 다음에 각종 문서 이런 데이터들을 행안부 주도로 해서 잘 개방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오이시디에서도 이런 공공개방, 공공데이터 개방에 있어서 넘버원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움이 있는 것은 공공데이터 중에 비공개 부분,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해 놨는데 국세라든가 사대보험 데이터라든가 또 통계 데이터, 각종 정보들, 통계 마이크로 데이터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금 통계만 하더라도 각 부처별로 개개인, 가구별 연금 데이터가 나눠져 있습니다. 연금공단, 뭐 퇴직연금은 따로 있고 주택연금 따로 있고 개인연금 따로 있고 다 나눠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이크로 국가 통계 데이터 부분은 현재 거버넌스가 취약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통계 체계로서 이른바 K 통계 체계, 통계청의 이름이 Statistics Korea입니다. 순서를 바꾸면 K Statistics가 됩니다. 그래서 K Statistics 체계로 명명을 했고, 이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엑셀의 각 행을 나타내는 키, 이것이 통계 등록부입니다. 인구 가구 통계 등록부의 경우에는 오천이백 개 행이 있습니다. 주민번호를 암호화해서 개인은 식별이 안 되면서 연결은 할 수 있는, 그리고 연결되는 개인 대체 식별, 대체 번호로부터 역으로 주민번호는 추적할 수 없는 일방향 암호화 기법을 써서 이걸 키로 해서 개인의 정보를 보호하면서 각 부처의 데이터를 연결하자, 이런 개념입니다. 어, 크게 통계등록부와 이것을 허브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각 기관에 나눠져 있는 데이터들을 마치 공항이 허브공항과 지역공항이 연결되듯이 어, hub and spoke로 연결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법적인 면에서는 오늘 저 의원님께서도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 저희가 어, 어렵게 정부 입법으로 통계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꼭 통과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통계등록부로 각 부처에 연결된 데이터가 뚫리면 이건 정말 치명적입니다. 원치 않는 일입니다. 어, 따라서 암호체계, 개인정보보호 체계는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현재 통계청은 저 시험 암호체계 연산에 성공을 했고, 현재 어, 감사하게도 과기부의 알앤디 예산 어, 도움을 받아서 협업 예산으로 백오십억 넘게 투자해서 알앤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크게 K통계 두 가지 축은 통계등록부와 개인정보보호 체계입니다.
이 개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기관 A와 B는 서로 원수가 원수지간일 수도 있습니다. 적과의 동침도 가능케 해주는 암호체계입니다. 어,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지만 저 사람의 데이터는 내 비즈니스에 도움이 된다. 내 국정 운영, 내 부처 운영에 도움이 된다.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는 안 보여주면서 서로 카드에 있는 intuition은 공유해서 국가 통계를 생산하는 체계입니다. 놀랍죠? 이 놀라운 일이 가능한 것은 최근에 암호 상태에서 연산을 가능하게 해주는 이른바 동형암호, homomorphic encryption이라는 것의 기술 발전 때문입니다. 어, 아무래도 숫자로 돼 있어서 이것을 제가 어제 어떻게 하면 표현을 잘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만들어낸 그림입니다. 저 시계 같은 모양의 열두 시 방향으로 돼 있으면 열쇠가 잠겨 있습니다. 이것을 저 백팔십 도를 돌리면, 그래서 여섯 시 방향을 향하면 시계가 분리가 됩니다. 이때 두 기관이 원수지간이면 둘한테 열쇠를 기관 A에 대해서는 북동쪽 사십오 도, 구십 도를 돌리고 또 남서쪽 구십 도를 돌릴 수 있는 열쇠를 줍니다. 뭐 이런 열쇠 만들 수도 있겠죠. 반대로 다른 기관에는 북서쪽 구십 도와 남동쪽 구십 도를 돌릴 수 있는 열쇠를 줍니다. 자, 그러면 어느 개인도 전체 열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둘이 합쳐야만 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구조를 이용해서, 바로 이러한 개념을 그대로 이용해서 결과를 공유합니다. 둘이 암호 상태로 자기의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같, 암, 같은 암호이기 때문에 합칠 수가 있고, 암호 상태에서 이른바 앞서 말씀드린 동형암호 때문에 연산이 가능하고, 연산된 결과를 서로 풀 때 서로 합의해서 풀면 됩니다. 그 풀기 위해서 두 개의 열쇠를 같이 공유하면 됩니다. 어, 제가 타이틀을 적과의 동침이라고 쓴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기본 데이터는 암호 상태에 있기 때문에 안 보여주면서 두 기관이 협업해서 나온 결과, 그리고 결과는 데이터가 아니라 통계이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없습니다. 그걸 확인하고 둘이 협업해서 열어서 공유하면 됩니다. 이것을 저 그림으로 보면 최근에 저 데이터 댐이라는 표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데이터 댐. 듣기에는 굉장히 좋은 얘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데이터라고 하는 것이 물리적인 수력 댐처럼 되면 치명적입니다. 물이 어디서 흘러왔는지, 누가 쓰는지, 누가 퍼가는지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데이터 댐은 각 기관의 데이터가 각 기관의 고유한 암호 체계로 보호가 된 상태에서 앞서 말씀드린 동형암호와 열쇠 구조를 이용해서 서로 공유하는 그런 체계입니다.
당연히 가능하고 꼭 우리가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공데이터를 이런 구조로 만든다 그러면 감히 말씀드립니다만 세계 최초로 우리의 공공데이터 체계가 가장 앞선 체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식으로 그림을 말씀드리면 앞서 칸막이로 막혀있던 엑셀 스프레드시트의 정보를 아무 상태에서 다 연결합니다. 아무 상태에서 연결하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누출할 이유가 없습니다. Hub and spoke로 연결해서 어, 각종 정책 집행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부처의 데이터를 연결하면 됩니다. 모든 데이터를 하나의 클라우드에 다 모을 필요도 없고 가능하지도 않고 위험합니다. 그럴 필요가 없이 각각의 데이터를 분산형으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필요에 따라 연계 활용만 하면 됩니다. 저는 뭐 그동안 가지고 있던 이런 생각이 저만의 생각이나 아니면 뭐 우물안 개구리 생각인지 이것을 검증하기 위해서 세계 최고의 암호학자가 엠아이티의 비노드 바이쿤타나단이라는 교수입니다. 그분이 사회 보는 국제 암호학 대회에서 제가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공공데이터의 활용 체계에 이걸 쓰기 위해서 유엔 통계위원회에서 발표를 하고 오이시디 어, 통계의장단에서도 발표를 했습니다. 사이트 링크 돼 있는데 뭐 죄송합니다. 영어로 돼서 죄송합니다만 관심 있으시면 좀 보시고 저한테 질문 주시면 얼마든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저 시간이 돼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정확히 진단하려고 하면 현장을 가야 됩니다. 국민 삶의 현장, 어, 예산 집행의 흔적, 그것이 바로 통계 데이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공 데이터, 민간 데이터의 거버넌스는 잘 되고 있고 우리가 국제적으로 평가도 좋은데 유일하게 missing link인 국가 통계 데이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과거 경험이나 인력이나 이런 면에서 뭐 제가 통계청장이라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통계청이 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감히 생각을 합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